장 마감됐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수요일 장이 끝났습니다. 그럼 복귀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닥, 코스피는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일 퍼센트 정도, 코스닥 보합 개파락에 시작해서 보합권까지 올라왔고요. 거래대금이 오늘 코스피에서 한 십 조가 넘었네요. 코스닥은 육 조대로 좀 적게 나왔고, 코스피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많이 샀고요. 개인이 팔았고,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이 매도하고 개인이 매수를 했습니다. 환율이 천사백오십사 원 어제보다 내려갔고 조금씩 내려가는 추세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여기서 한 천사백 원대까지만 내려가도 뭐 투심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.
생각을 해보고요. 오늘 트레이딩은 오늘도 마이너스입니다. 마이너스 육만 칠천 원. 처음에 한화엔진에서 한화엔진 수주공시가 떠서 어제 시간 외에서 상을 갔죠. 그리고 아침에 이제 갭상승과 같이 이제 추세가 올라갈 때 요거 브이아이 다음에 갭을 줄 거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갭 하락이 나와서 손절. 그리고 바로 돌려서 수젠텍, 여기서 또 브이아이에 이제 체결 들어갔는데 또 갭하락, 두 개 다 브이아이 체결에 이제 들어갔다가 두 번 다 즐겨 맞았습니다. 요즘 브이아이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요즘 계속 갭하락들이 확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음, 하지 않은 걸로. 그건 뭐 욕심이죠. 이거나 뭐 이런 것들 욕심이 컸다. 욕심. 음, 앞으로는 브이아이 때는 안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남스틸 같은 경우 파동, 첫 파동 한번 나오고 밀리고 두 번째 파동 나올 때 한번 돌파에만 들어가 봤는데 더 치고 갈 추세가 아니라 그래서 그냥 짧게 끊고 나왔습니다. 엠디에스테크 두 번 했는데 요때 진짜 위험했죠. 요때 저 들어가고 바로 어휴, 한 오 퍼센트짜리 음봉 하나 맞을 뻔했습니다. 이거. 그리고 오후에 또 한번 올라갈 때 잡았는데, 아, 이거 뭐 이 음봉을 보고 들어간지라 여기서 한번 흔들 때, 꼬리 만들 때 못 버티고 발 뺐습니다. 그러고 나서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는 거. 야, 음, 트레이딩하기 힘듭니다, 이런 거. 또 이런 퍼포먼스를 한번 보고 난 후에 들어가는 거라. 아, 그 녹십자 엠에스도 초반 상승 나오고 눌리고 여기서 한번 쳐줄 거라 예상을 했는데 못 쳐줘서 손절, 여기서 손절. 요거는 좀 내동이라 봐야겠죠. 잘못된 매매. 램테크놀로지 또 초반에 들어올 때 수급 들어왔다 눌리고 올라갈 때 이것도 너무 빨리 팔았다. 이것도 뭐 꼬리 만들고 흔들어대는 바람에 아 와이씨 와이씨도 아 이게 돌파가 좀 확 시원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종목들이 요즘 계속 흔들어대는 바람에 돌파가 힘듭니다. 이게 워트 이런 게 좀 아까운 매도죠. 발매도죠. 이런 게 발매도. 아 자꾸 흔드는 거에 심리가 좀 위축이 돼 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손실 중이라 심리가 좀 위축이 돼 있는 상태라 이게 못 버틴 것 같고, 요 추세를 좀 먹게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, 좀 아쉽네요. 모니터랩 모니터랩하고 아니면 한싹 센스랩인가? 야들 아, 열 시 자리 비운 사이에 다 슈팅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두 번째 요 파동에 살짝 뜨갔다가 발 뺐습니다. 이거 첫 파동만 하고 두 번째 파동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아, 요 또 자리 비운 사이에 슈팅이 나와가지고 아쉬워서 내동이죠. 이런 게 내동. 아이엠티. 아, 아이엠티는 이게 진짜 아, 진입은 잘했는데 보고 들어가서 매도를 발매도를 했습니다. 매도를 발매도. 아, 여기서 수익이 거진 이걸 다 정리할 수 있었을 건데 이걸 아, 여기서 다 팔았으면 아, 참.
어, 이걸 완전 발매도 하는 바람에, 아, 너무 아쉬웠습니다. 이거 여기서 마지막 기회였는데, 이게 오늘 마지막 기회였는데 여기서 발매도 하는 바람에 너무 아쉽네요. 다음부터는 좀 심리가 너무 위축이 돼 있다 보니까 아, 참 너무 빨리 매도를 해가지고 아, 아쉬웠습니다. 오늘 뭐 트레이딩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육만 칠천 원 인정하고, 다른 것들도 좀 어떻게 좀 해볼까 했는데 오후에 한화인더스 막, 어, 뭐 거의 이거는 와, 전에도 한번 이러더만 또 뺐다. 이것도 뭐 따라 붙지를 못하겠던데요, 이거는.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좋았고, 삼성전자는 어닝 쇼크가 나와서 하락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반대로 또 이 상승이 한 사 퍼센트대가 사 퍼센트? 참, 참 알 수가 없습니다, 진짜. 일승, 일승 또 오후에 수급이 좀 들어왔고, 이건 M, 이건 엠디에스테크고. 아, 엠디에스테크 이거 움직이는 거 없죠, 이거. 이거 매매하기 진짜 까다롭습니다, 이거. 일승 보여드린 일승. 일승 요 꼬리. 와, 참. 여기서 매매를 좀 해볼까 좀 재고 있었는데 진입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못했고, 삼성공조 요 상, 하, 끝내 상을 닫긴 닫았는데 이걸 이거 풀리지 않을까요, 이거? 와, 뭐 몇 번을 푼 거야. 워트 야들도 움직이는 거 보면 변동폭이야. 필옵틱스, 제이엔 시스템, 제이씨엔 시스템. 아, 여기서들 단타 치신 분들 손해 좀 본 사람들 많을 것 같네요. 아이크래프트.
아이크래프트 이건 상태를 아까 보고 있었는데 못했습니다. 오늘 장을 보면, 아, 그리고 위메이드, 위메이드. 아, 이걸 이 슈팅을, 아, 밥 먹고 와서, 밥 먹고 오기 딱 들어오니까 이게 슈팅이 나오는 바람에 이것도 아깝네요. 아, 오늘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, 오늘 장을 보면 돌파 오전 한 오후까지만 해도 돌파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돌파해서 수익을 못 낸 게 좀 아쉽고, 돌파하기는 좀 좋았던 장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오늘 주제는 저것을 버리고, 여기 바리고라, 바리고라 돼 있네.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하라. 이게 노자가 한 얘기인데, 거피치차라고. 이거를 주식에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것을 내동, 뭐 탐욕 이런 걸 버리고 원칙과, 음, 자기 객관화를 취하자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
오늘 또 고생하셨고요. 제가 지금 목이 안 좋아갖고 감기 걸린 것 같습니다. 이거 목이 안 좋아가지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